요거는 삼 단 그릇 접시인데요. 이제 이거는 이제 움직여져서 이렇게 각도 조절이 돼요. 각도 조절이 되고, 여기 이제 만 칠천구백칠십 원인데 우리 접시 하나 살라도 뭐 이만 원, 삼만 원 하거든요. 접시 사이즈는 같아요. 저는 다른 건 별 관심이 없, 명품에는 관심이 없는데 그릇은 관심이 많거든요. 그래서 요거도 제가 음식을 자주 하니까 요거 하나 구매할까 생각하고 있어요. 자, 이것도 만 칠천구백칠십 원. 다시는 이 제품이 안 들어온다는 뜻이겠죠. 제가 가격, 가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코스트코는 만약에 마지막에 칠십짜리가 있고 별망이 있죠. 이러면 이 제품은 이 회사의 물건이 다시는 들어오지 않는다는, 어, 단품이 된다는 뜻이에요. 만약에 이 제품이 필요하면 이거를 구매하는데, 저는 이 제품이 필요하지 않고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 제품을 지금 이렇게 찍었습니다. 이거는 끝자리가 구백으로 돼 있잖아요. 구백으로 됐다는 얘기는 다음에도 이 그릇은 계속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. 단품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이게 나중에 더 떨어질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, 어, 그릇은 예쁜데 저는 구매를 안 할 겁니다. 음. 요거는 브리타 필터입니다. 여섯 개에 삼만 육천구백구십 원이에요. 네, 저도 이거 써봤는데, 정수기 놓기 전에 써봤는데, 어디 갈 때, 어, 이제 캠핑 가고 할 때 물을 막 싸들고 다니기 힘들잖아요. 그래서 요 필터 하나 가지면 되고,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물을 많이 사드시는데 우리나라 상수도가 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필터 가지고 있으면 참, 음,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. 우리 주부들 무거운 물 사들고 다니기 힘드니까 요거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. 자, 구백구십오 일에 됐다는 얘기는 다음에 이 물건이 들어올 수도 있고 안 들어올 수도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, 음, 요럴 때 한번 코로나 십구 있을 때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많은 물을 사갖고 다니는 것보다는 저는 정수기를 쓰는 게 낫다고 생각하거든요.
이 제품은 선라이트 제품인데요. 저도 현관문에 달아봤어요. 그랬더니 얘가 어, 따로 불 켤 거 없이 켜져서 굉장히 편하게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. 아, 이 제품은 농약 주는 건데 요거는 이제 압력으로 이렇게 압력으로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전에 이런 걸 써봤는데 압력으로 주면 좀 힘들어요. 그리고 나, 높은 나무 같은 데는 압력이 약해서 안 되는데 요즘은 배터리로 돼 있는 게 있거든요. 충전식 배터리로 된 거는 요거보다 가격이 조금 세기는 하지만 그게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. 한 오 미터까지 약을 칠 수가 있어서요.